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일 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단엽중투 온누리 무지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초세 또한 예쁩니다. 어, 전진 한 촉과 신화 하나 있는데요. 신화 성장 잘하고 있고요. 어, 초세 또한 예쁩니다. 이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요. 변이 좋습니다. 종자목입니다. 삼 번은 무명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후육칠의 엽성으로 아주 좋네요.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호피반 사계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은 아주 깔끔하니 좋고요. 어, 아직 호피무늬나 화려하게 발현은 안 되었지만 호피무늬 살짝 나오고 있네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을 해 보십시오. 오 번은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어, 작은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육 번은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자기 고른 상태입니다. 칠 번은 입변중투입니다. 어, 엽성이 빳빳하고 힘이 있네요. 중합무늬 좋습니다. 팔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단절된 호피무늬 정말 좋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네요. 여러 촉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구 번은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어, 짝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마지막 십 번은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어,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앞성과 변이 정말 좋고요. 색대비 좋습니다. 어, 그리고 강엽의 엽성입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온누리입니다. 온누리는 단엽 중투이고요. 현재 작은 온누리 무지입니다. 무지는 주금 도화가 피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빳빳하니 좋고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초세 예쁘네요. 전진 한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구에 영 점 구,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온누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온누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정말 좋습니다. 어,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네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네요. 그래서 촉수는 금방 늘어날 것 같고요. 작 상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온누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좋습니다. 그리고 변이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깔끔하니 좋네요. 아주 건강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치수는 십이에 영 점 칠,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총 다섯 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색감 좋고요. 중안무늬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단엽입니다. 어, 진녹의 엽성이고요. 라사지 잘 들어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니 좋고요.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변이 정말 좋네요. 두촉 전진 전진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육에 일 점 영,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무명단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단엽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괜찮고요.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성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짝 상태 깔끔하니 좋네요. 무명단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호피반 사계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어, 화려하게 현재 호피무늬는 발현이 안 되었는데요. 어, 군데군데 살짝 들어오고 있네요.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고요. 벽을 또한 깊습니다. 한촉이고요. 치수는 십이에 일 점 영, 금액은 오십칠만 원입니다. 입실하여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을 해보십시오. 호피무늬 발현이 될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사계 뿌리입니다. 아, 뿌리 총 다섯 가닥입니다. 길다랗게 한 뿌리 있고요. 어, 가닥수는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배굴이 깊습니다. 어, 무늬 발현은 어, 현재는 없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배양을 해 보십시오. 사계는 어, 무늬가 잘 들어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송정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괜찮고요. 녹대비가 좋습니다. 어, 이것 잘린 게 있지만 아주 건강하네요. 내초옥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이에 영 점 구, 금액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송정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많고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괜찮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리고, 어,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성은 빵빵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아, 녹대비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종합중투 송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은 호피반입니다. 어, 현재 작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호피무늬 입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전체적으로 엽은 깔끔하니 좋고요. 새초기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삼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아, 뿌리 감안하여 가격을 책정을 했습니다. 호피반 백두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백두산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그리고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단단하네요. 또한 자마 하나 보이고요. 어, 엽성은 진녹의 엽성으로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호피반 백두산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칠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또한 녹대비 좋고요. 어, 변이 깔끔하니 좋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십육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 아, 뿌리 총 다섯 가닥입니다. 어, 짧은 뿌리 포함해서 다섯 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엽은 어, 중간무늬 좋네요. 빳빳하고요. 입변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어, 호피무늬 화려하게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단절된 호피무늬 정말 좋네요. 어, 종자성은 아주 뛰어납니다. 어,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종자성은 아주 좋고요. 어, 여러 촉 만들면 엽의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두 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벌버는 힘을 실어줄 것 같네요. 치수는 이십이에 영 점 팔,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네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어, 검은 뿌리들 단단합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어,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종자성이 아주 좋, 좋습니다. 국내산 호피반 배양해 보십시오. 오 번은 채운입니다. 채운은 주금소심입니다. 하인과 색감이 좋아서 어, 전시에서도 수상 경력을 자랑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어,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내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영 점 육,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주금소심 채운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채운 뿌리입니다. 아, 뿌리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많고요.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엽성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주금소심 채운 어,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아, 초세가 정말 예쁘고요. 색감 또한 아주 좋습니다. 어, 종자성이 좋네요. 중앙무늬 좋고요. 또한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전체적으로 짝 상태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새촉이고요. 자마 하나 있고요. 또한 쫑대 하나 있고요. 벌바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삼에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네요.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색대비 좋은 무명 입변 중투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많네요. 어, 전체적으로 단단하고요. 어, 그리고 엽성 어, 강엽입니다. 색감 좋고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벌바 하나 있고요. 어, 엽성 까랑까랑하니 좋네요. 무명중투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십이월 이십칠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어, 십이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